아, 괜찮아. 괜찮겠지? 어, 저거 뭐지? 이게 지구 아니야?
이게 지구라고? 아무리 봐도 색깔이 지구가 아닌데 이거.
어, 지구에 의식이 없어. 심장마비 같은데? 그럼 일단 심폐소생술부터 하자.
안녕, 난 분리배출의 요정이야. 너희 지금 뭐하고 있니?
심폐소생술이요.
잠깐, 그거 지구온난화로 심장마비가 온 지구잖아. 지구에게는 심폐소생술보다 강력한 게 필요하다고. 바로 분리배출 소생술이지. 골든타임 안에 분리배출 소생술을 실시하지 않으면 지구는 영영 원래대로 돌아오지 못할, 못할지도 몰라.
그게 뭔데요?
그게 뭔데요?
어때? 이제 잘 알겠지?
네, 이제 지금부터라도 분리배출 소생술을 시작할래요.
아주 좋은 생각이야. 내일의 지구를 바꾸는 건 오늘의 너 행동이라는 걸 잊지 마.